디센트가 망하면
그렇게 만들면 안 되겠죠. 왜냐면 저도 생활을 해야 되니까. 저는 이거 비디오 끊자라고 그런 줄 알았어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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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여기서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센트의 유튜브 요정 윤주입니다. <laughs> 블록체인 시장이 하루가 다르게 빠르게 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crypto 유저분들도 이슈 따라가랴, 자산 지키랴 굉장히 많이 바쁘시고 요즘 고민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디센트에 자주 들어오는 질문들을 모아 모아서 큐 앤 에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우와! 오늘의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어요. 오늘 이분은 저희 D'CENT 팀원분들 중 그 누구보다 잘 설명해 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극구 부탁드려서 <laughs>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아이오트러스트의 씨비오 김완규님이십니다. 와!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이오트러스트에서 씨비오 역할을 맡고 있는 김완규입니다. 발표는 되게 많이 했는데 갑자기 여기서 또 카메라를 들이대고 동영상을 찍으려고 그러니까 되게 부담이 많이 되네요.
<laughs> 요즘 crypto 시장도 많이 술렁술렁이고 문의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D'CENT 유저분들이 crypto 시장에 대해 그리고 지갑에 대해 좀 걱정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가장 많이 들어온 질문 top 파이브를 준비해 봤는데요. 완규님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디센트가 망하면 우리 지갑은 어떻게 되나요?
그렇게 만들면 안 되겠죠. 왜냐면 저도 생활을 해야 되니까. 네, 만에 하나라도 그런 일이 있었을 경우에는 이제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대로 이제 자산을 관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크게 이제 두 가지 정도로 나눠보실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지문 지갑에 있는 개인 키를 이용을 해서 D'CENT 모바일 앱을 통해서 다른 지갑으로 자산을 수수료를 내고 전송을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어차피 D'CENT 지갑이라는 것 자체가 오프라인으로 개인 키가 저장이 되기 때문에 블록체인하고 통신을 할 수 있는 매개체가 필요하거든요. 그게 바로 이제 D'CENT 모바일 앱인데, 대부분의 회사들이 회사의 서비스를 접으면 그 앱도 내려버립니다. 근데 이제 D'CENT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일, 이 년 장사를 할 것도 아니고 몇십 년 동안 지금 이제 자산을 보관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만약에 사업을 접는다 하더라도 D'CENT 모바일 앱은 그대로 공개를 해버려서 사용자가 그냥 아무런 문제 없이 자산을 블록체인에다가 올리고 보내기 받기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네. 음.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사용자가 직접 수수료를 지급을 하고 다른 주소로 보내야 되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 이제 두 번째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일 처음에 지문 지갑을 사게 되면 스물네 개 복구 단어를 적으실 거예요. 그 복구 단어를 이용을 해서 다른 지갑에다가 복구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최근에 저희 이제 D'CENT 쪽으로 다른 지갑하고 호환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런 문의가 되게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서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어떤 지갑 같은 경우에는 열두 개 복구 단어를 지원하고요.
네. 네. 어.
어떤 거는 열여덟 개, D'CENT 같이 스물네 개 복구 단어를 지원하는 경우 있는데 스물네 개 복구 단어를 지원을 하는 지갑끼리는 호환이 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근데 문제는 사용자들이 이제 개인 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거는 아는데 이 개인 키가 숫자하고 영어로 되게 긴 해시 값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절대 기억을 못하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술 규격의 표준인 비아이피 standard를 이용을 해서 그 해시 값을 스물네 개 영어 단어로 이렇게 변환을 해서 보여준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음.
근데 문제는 이 해시 값을 이용을 해서 개인 키를 만드는 경로가 이제 지갑 회사마다 다르다 보니까 동일한 복구 단어를 집어넣어도 다른 지갑에서 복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음.
다른 지갑에 있는 복구 단어를 D'CENT에다가 이동을 했었을 때 어떤 경로 세팅을 해야지 거기가 바로 이동이 되고 복구가 된다는 그 가이드를 저희들이 준비를 해서 이제 한국말로 그 다음에 영어로 저희들이 공지를 해드릴 겁니다.
음. 네. 아, 답변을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로 설사 디센트가 망한다고 하더라도 모바일 앱은 열어놓을 것이고 그걸로 쭉 D'CENT 지갑을 계속 사용을 하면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물네 가지 복구 단어를 사용한 D'CENT 지갑과 동일하게 스물네 가지 복구 단어를 사용하는 또 다른 암호화폐 지갑은 호환이 가능하다. 다만 일부 호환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에는 디센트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사용법을 공지하겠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요즘 거래소 때문에 많이 불안한데요. 디센트는 안전한가요?
지금 사용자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블록체인의 암호화폐는 블록체인에 있어요.
네.
그 네트워크상에 있는 자산에 내가 사용자가 맞아 라는 거를 증명을 해주는 게 이제 자기의 개인 키라고 보는 거고요.
네.
첫 번째 질문에서 설명을 해드렸듯이 이 개인 키가 너무나 복잡한 해시 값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어떻게 보면은 제일 잘 간수를 해야 되는 거죠.
네. 음.
문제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도 뉴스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누구 거래소가 털렸대더라, 어디가 해킹 당했대더라, 그렇게 얘기가 되는 게 왜 그러냐면 거기 거래소의 개인 키들은 다들 인터넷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서버에 보자, 저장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아무리 보안 장벽을 높인다 하더라도 해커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을 통해서 그 서버에 접속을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백 퍼센트 뚫린다고는 안 하지만 그렇게 되면 그 해커가 그 개인 키를 이용을 해서 내가 승인도 안 했는데 다른 지갑으로 다 옮겨버리는 그런 이제 보안 사고가 일어나는 거죠.
네. 네. 음, 네. 네.
사람들이 내 키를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 라고 나오는 게 이제 지갑이라는 개념이 나온 거죠.
네.
그래서 지갑이라는 개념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뜨겁다, Hot wallet, 그 다음에 차갑다, cold wallet, 그렇게 지금 구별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네.
Hot wallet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인터넷에 연결이 된 기계에 개인키가 보관이 된다. 사용자의 개인키가 다 스마트폰이나 피씨 기반에 저장이 되는 거죠.
네.
무슨 얘기냐면 그것도 서버에 저장이 되어 있는 거래소의 개인키와 동일하게 인터넷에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해킹에 백 퍼센트 안전하지를 못하다라고 나온 게 이제 cold wallet, D'CENT 같은 cold wallet이 나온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cold wallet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해하냐면은 저희 그 지문 지갑에 보면 인터넷하고 연결이 될 수 있는 매개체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그냥 오프라인에 저장이 되는 거죠.
네.
인터넷에 연결점이 없다 보니까 해커가 치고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고, 그래서 이 cold wallet이 제-, 개발이 됐는데, 간혹 저희 고객분들이 어떤 질문을 하시냐면 D'CENT 지문 지갑하고 모바일 앱하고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 있는데 이거 갖고 보안의 문제점이 있지 않을까라고 우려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음.
개인 키 같은 경우에는 지문 지갑에 암호화가 돼 있어서 만약에 내가 transaction을 했었을 때 이 D'CENT 모바일 앱에서 받는 정보는 네가 서명한 정보가 맞다 틀리다라는 그 정보만 보내줍니다. 개인 키의 데이터를 절대 외부로 누출을 하지 않아요.
음. 아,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블루투스하고 연결이 돼 있어도 오프라인에 반드시 저장이 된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문제는 이제 D'CENT 지갑이라는 게 탈중앙화된 지갑이고 cold wallet이다 보니까 그분이 갖고 계시는 계정 정보나 그분이 생성을 한 복구 단어, 핀번호, 그런 개인정보에 대해서는 절대 액세스가 불가능한 거죠.
네. 네. 맞아요. 저, 네.
저희한테 알려주지 않는 이상에는. 간혹 그 에스엔에스 채널에서 디센트라고 사칭을 하고 어? 너 문제 있지? 나한테 이거 복구 단어 가르쳐주면 내가 복원해줄게 라는 그런 피싱 사이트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디센트는 절대로 복구 단어나 그런 기술적인 관련한 정보는 에스엔에스에 절대로 고객한테 공유해달라고 요청조차도 하지 않고, 네, 저는 이거 비디오 끊자라고 그런 줄 알았어요.
네. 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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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모든 문의는 저희 웹페이지에 있는, 홈페이지에 있는 그 문의 채널로만 저희들이 답변을 해드리고 있어요.
음, 네.
마지막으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복구 단어라는 그 자체를 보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D'CENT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핀번호도 있고요. 사용자가 어떻게 보면은 핀번호를 입력을 하는 것보다 등록된 지문을 스캔하는 게 훨씬 더 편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보안하고 편의성하고 레벨을 잘 맞출 수 있을까 라고 고민을 하다가 나온 게 지문 지갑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네. 네.
일, 이, 삼, 사 핀번호 외우실 수가 있죠.
음.
다른 사람한테 노출될 수 있는데 지문 지갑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무래도 한 단계 더 레이어가 있고 스캔하는 것도 훨씬 더 빠르니까 그거에 저희들이 강점을 뒀다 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마지막으로 그 지문 지갑에서 돌아가는 오에스, 펌웨어라고 이제 사람들이 얘기하죠. 그 펌웨어는 저희 그 디센트의 개발자분들이 보안 전문가다 보니까 그 펌웨어를 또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티라는 기술을 적용을 해서 보안 레벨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아.
굉장히 자세하게 지갑의 분류부터 D'CENT 지갑의 특징까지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이제 안전하냐는 질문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자면 hot wallet은 아무래도 온라인상의 정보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개인키 등이 해킹의 위험이 있는 반면 cold wallet은 오프라인에 내 기기 안에 저장을 해두기 때문에 hot wallet에 비해서 cold wallet이 안전하고, 디센트는 cold wallet을 제조하는 회사이다 보니 개인 키가 해킹될 가능성이 매우 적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간혹 저희가 블루투스 연결에 대해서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블루투스 연결은 절대 개인 키나 개인 정보를 요구하는 것이 아닌 그저 서명이라는 행위 자체만 승인하는 과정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빨리 배우시네요.
유튜브 요정이라서 유튜브 요정 윤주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D'CENT 지문인증형 지갑은 지문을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연관된 질문인데, 제가 만약에 사망을 하거나 아니면 어떠한 이유로 그 지문 인증을 할 수 없을 때는 그러면 이제 저의 지인이나 가족들은 D'CENT 지갑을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첫 번째로는 내가 D'CENT 지갑에 암호화폐를 갖고 있다는 사실을 지인분들이 아셔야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D'CENT 지갑에서는 이제 두 가지의 인증수단을 지원을 하는데요. 제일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이제 지문 인증. 만약에 등록을 한 지문이 말고 다른 지문이 들어갔었을 때는 바로 이거를 lock up을 시키는 게 아니고요. 핀번호를 요청을 하게 됩니다.
아, 네.
그래서 그 핀번호가 맞았을 경우에는 그 지갑에 액세스가 가능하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음,
내가 만약에 D'CENT 지갑에 갖고 있다가 이럴 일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면 저희 집사람이 지문인증 지갑에 내가 혹시라도 무슨 일이 일어났을 경우에는 핀번호는 빵빵빵빵이야 라고 알려주면 그냥 빵빵빵빵을 누르고 바로 다른 주소로 옮길 수도 있고요.
<laughs> 네. 음,
두 번째로는 지문 지갑에서는 지문을 총 두 개를 지원을 합니다.
네.
무슨 얘기냐면 하나는 제 지문을 등록을 해놓고 하나는 저희 집사람 지문을 등록을 해놓으면 제가 만약에 없더라도 그 지갑이 있으면 저희 집사람은 이제 그 지문을 이용을 해서 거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음, 네.
마지막으로 지갑이 있는 거는 아는데 핀번호랑 지문들 아무것도 등록도 안 해줬어. 이럴 경우에 이제 멘붕이 오게 되니까 그때는 제일 처음에 나왔었던 복구 단어 스물네 개 단어를 지갑을 초기화시키고 난 다음에 지갑 복구 모드로 들어가서 스물네 개 복구 단어를 다 입력을 하시는 거죠.
<laughs> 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제 배우자인 사람이 지문 등록하고 핀번호를 등록을 하면 동일한 개인키가 이제 그분 신원 증명 기준으로 만들어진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아. 그러면 이번에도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굳이 지문이 아니어도 지갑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있다. 그게 바로 핀번호고, 다만 핀 번호든 자산의 여부든 미리 사전에 공유가 되어 있어야 한다. 근데 만약에 지문도 핀 번호도 뭐 다 모르고 그냥 아, 이 사람이 D'CENT 지갑을 사용했다는 것도 알고 crypto 자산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알면 지갑 자체를 복구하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스물네 가지 복구 단어는 꼭 알고 있어야겠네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아, 네. 드디어 네 번째 질문인데요. 개인 키는 어디에 보관되나요? D'CENT 팀에서 제 개인 키를 알고 있나요? 앞서 나온 질문의 대답과 살짝 유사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는 설명을 드린 대로 이 개인 키는 이제 영어하고 숫자로 되어 있는 복잡한 해시 키로 되어 있는데, 사용자가 알기 위해서 그거를 스물네 개 영어 단어로 표시를 해주는 것 뿐이고요. 그 복잡한 해시 키가 어디에 저장되냐면 지문인증 지갑의 보안 칩이라는 영역에 암호화가 돼서 저장이 됩니다. 이게 이 보안 칩이라는 게 어떤 칩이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뭐 신용카드나 그 다음에 여권에도 동일한 반도체 칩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거기에 사람의 신원 정보가 암호화가 돼서 저장이 돼요.
네.
문제는 그 암호화를 푸는 것도 외부에서는 절대 접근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동일한 칩을 사용을 하고 거기에 관련된 소프트웨어나 알고리즘을 디센트에서 동일하게 적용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일 처음에 세팅을 했었을 때 복구 단어 스물네 개가 다 나오죠. 근데 그거를 사용자는 나름 잘 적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왕왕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나는 다 한번 끝났어. 그리고 난 다음에 나는 복구 단어를 잘 갖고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실질적으로 지갑을 복구하려고 보니까 복구 단어가 틀려서 자산을 잃어버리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일 초창기에 D'CENT 지갑이 나왔을 때는 스물네 개 복구 단어를 입력을 하고 그거를 다 컨펌을 해주면 랜덤으로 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의 단어 중에서 세 개를 무작위로 추출해서 자, 세 번째 단어가 뭐야?
네.
다섯 번째 단어가 뭐야?
아, 네, 네.
라고 해서 사용자가 그걸 엔터를 했는데, 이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말씀드린 케이스도 있다 보니 이번에는 사용자가 약간 좀 불편하더라도 처음부터 스물네 개 복구 단어를 다 입력을 해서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거를 확인하는 작업을 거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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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또 하나 하더라도 이 복구 단어가 이제 세팅이 맞춰지면 그 스물네 개 복구 단어는 내가 사용자가 맞아 라고 얘기를 해도 거기에 있는 정보를 뽑아낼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
그게 이제 암호화 기술이고요.
네. 음.
그래서 신용카드나 여권 같은데 이 보안칩이 사용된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디센트가 지갑을 만들었고 내가 D'CENT 사용자라는 건 알지만 이거 없는데 복구 좀 해주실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셔도 안타깝지만 저희들은 그거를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다.
음. 저희가 아무래도 탈중앙화를 지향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희 홈페이지에 가시면 회원가입이나 로그인을 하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사용자분들의 정보를 전혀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런 맥락에서 이것 역시 저희가 개인 키도 따로 관리를 하지도 않고 저장을 해두지도 않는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을 못 드린 게 있는데, 제일 처음에 이제 복구 단어가 나오면 그 D'CENT 지갑 화면에 이렇게 표시가 되거든요.
네.
그게 약간 좀 안 보인다, 나같이. 사실 잘 보입니다. 카메라로 찍어서 그거를 확대하시고 난 다음에 복구 단어 카드에 이렇게 적어 놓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네. 네.
그건 어차피 이제 필요하니까 대신에 반드시 핸드폰에서 촬영한 그 이미지는 바로 삭제를 해 주셔야 돼요.
음.
복구 단어는 내가 오프라인으로 잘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 복구 단어를 찍은 사진이나 아니면 파일 같은 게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기기하고 연결이 돼 있으면 개인키를 그냥 인터넷에 보관해 놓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그 정보는 바로바로 삭제를 하셔야 되는 거죠.
네. 아. 아. 네, 네. 이 부분은 저희 지갑 꾸미기 영상에서도 제가 강조해드렸던 부분인데요. 여기 영상에 달아드릴 테니까 지갑 꾸미기 영상도 보시고, 그때도 제가 강조했던 게 mnemonic key 스물네 가지 복구 단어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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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라인에 있어서는 안 되고 오프라인으로 보관해야 가장 안전하다고 안내를 드렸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동일한 맥락에서 왕규님이 한 번 더 짚어주신 것 같고, 저희 가끔 아, 너무 번거로워요. 복구하는 과정, 백업하는 과정 너무 힘들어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희도 그 백업 과정이 쉽지 않다는 건 인지를 충분히 하고 있으나 이게 아무래도 보안과 관련된 것이고 여러분의 자산을 보관하다 보니 보안의 단계가 높아질수록 더 안전하게 보관해 줄 수 있다라는 점을 양해를 해주셨으면 <laughs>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하면서 어, 더 안전해지고 있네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렇죠. 네.
드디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D'CENT 지갑을 잃어버리면 그 안에 있는 저희 자산 어떻게 되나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D'CENT 지갑을 다른 데다서 잃어버렸어요. 다른 사람이 그 지갑을 습득을 할 테고, 그 사람이 지갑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지문을 스캔을 해서 들어가라든지 아니면 내가 등록을 한 핀번호를 이용을 해서 등록을 해야 되는데 동일한 지문을 할 일은 거의 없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핀번호, 네. 네.
문제는 이제 핀번호인데, 핀번호 같은 경우에는 디센트에서 최소 다섯 번을 틀리게 되면 조금 인터벌을 줍니다. 핀번호는 틀렸어.
음.
다시 한번 입력을 해. 라고 해서 총 열 번의 기회가 주어지는데요.
네.
그 열 번의 기회를 다 소실을 하면 지갑은 어?
아.
사용자가 아닌 다른 사람이 내 지갑에 접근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 안에 있는 모든 정보를 다 지워버려요. 그래서 유일하게 복구할 수 있는 게 바로 스물네 개 복구 단어인데, 만약에 이제 지갑을 잃어버렸을 경우에는 그냥 새 지갑을 하나 구매를 하셔서 제일 처음에 전원을 키면 지갑 생성하고 지갑 복구 모드 두 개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생성을 누르지 마시고 지갑 복구 모드를 선택을 하셔서 스물네 개 복구 단어를 다 차근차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컨펌이 나면 지갑 세팅이 이제 다 개인키가 복원이 됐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죠. 간혹 사용자들이 어? 나 개인키가 복구가 됐는데 왜 내 자산이 안 보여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왜 그러냐면 그 개인키라는 게 블록체인에 있는 자산의 소유권을 주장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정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블록체인에 내가 어떤 자산을 갖고 있는지는 누가 알까요? 사용자가 아는 거죠. 내가 만약에 bitcoin하고 ethereum을 갖고 있었는데 지갑 세팅을 다 해서 복구를 하면 저기 안에 있는 내 자산의 소유권을 내 개인 키를 이용을 해서 이제 지갑으로 불러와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야 되는 게 이제 D'CENT 모바일 앱에서 계정 추가를 해서 어, 나 bitcoin 갖고 있었지? bitcoin 계정 추가하고, 아, ethereum 갖고 있었지?
아, 네, 네, 네.
ethereum 계정 추가하고, 그 과정을 이제 거쳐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개인 키로 지갑을 복구했다고 해서 제가 이전에 가지고 있었듯이 모든 자산이 다 한꺼번에 나오는 게 아니라 일일이 이제 저희가 어, 내가 bitcoin 했으면 bitcoin 계정 추가, ethereum 계정 추가, polygon 계정 추가 이렇게 요 작업을 꼭 거치셔야지만 이전과 동일하게 보일 수가 있는 거고, 여기서 사용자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실 수 있는 게 이렇게 계정 추가하기 전에 계정이 다 사라져서 내 자산이 다 사라졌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자산이 사라진 건 아니고 다만 지갑에 아직 보이지 않는 것일 뿐 블록체인에는 다 저장이 되어 있으니까 꼭 계정을 추가를 하셔서 네.
그건 안 보입니다. 동기화를 시키면 바로 이제 예전에 갖고 있는 자산이 다 표시가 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이런 경우를 대비를 해서 지갑을 복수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지갑 하나는 금고에다 넣어놓고 사용을 하시다가 어? 나 이거 잊어버렸네 라고 하면 바로 금고 안에 있는 지갑을 꺼내서 지갑 복구를 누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자산을 빨리 복원을 시켜버리는 거죠.
아,
또 하나 팁을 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다른 지갑하고 내가 이제 새로 복구된 지갑하고는 개인키가 똑같잖아요.
네.
찝찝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지금 갖고 있는 새로 된 지갑에 있는 자산을 다른 주소로 옮기시고 난 다음에 D'CENT 지갑을 초기화해서 다시 세팅을 하면 새로운 복구 단어가 또 생기는 거죠.
아, 아, 음, 네.
개인키가 생기니까. 그러면 이 사람이 설령 내가 있는 핀번호에 대한 정보를 다 안다 하더라도 이 사람이 들어갔었을 때는 그 계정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죠.
네. 아무것도 없는, 아.
그렇게 해서 또 관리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거의 하나의 지갑으로 여러 개의 계정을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 걸까요?
네, 뭐 어차피 뭐 디센트에서는 최대 팔십 개 계정까지 추가가 가능한데, 추가되는 계정이 중요한 게 아니고 개인 키가 중요한 거니까 그런 사고가 일어났었을 때는 그래도 안전하게.
네. 저희가 이렇게 안전을 계속 강조해 드리는 게 요즘 아무래도 crypto 시장에 해킹 이슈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번거로울 수도 있고 여러 과정을 거쳐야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오늘 이제 답변 잘 들으셨다가 궁금할 때마다 영상 다시 <laughs> 보시고 확인해서 같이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셨던 것에 대해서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안개님? <laughs>
어, 네, 되게 재밌었습니다. 제가 설명하는 내용을 바로 윤주님께서 다시 한번 recap을 해주시니까 메시지 전달은 되게 잘 된 것 같고요. 하나 이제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저희 그 D'CENT 제조회사인 아이오트러스트는 이제 이천십칠 년도부터 저희가 창업을 해서 지금까지 지갑이라는 영역만 계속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창업을 하기 전에 이제 보안 쪽에 전문가들이 모여서 하다 보니까 저희들은 아, 어떻게 하면 사용자의 개인키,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을까?
네.
반대적으로 너무 보안이 레벨이 올라가면 편의성은 떨어지다 보니까 그거에 맞는 레벨을 어느 정도로 조절을 해야 될까를 매일 치열하게 고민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아무래도 D'CENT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제조가 되고 한국말도 지원이 되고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바로 전화나 아니면 문의 같은 걸 해주실 수 있으니까 지갑 기능적인 관점에서 봤었을 때는 저희가 경쟁사 대비해 갖고 나면 낫지 떨어지지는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마 그거를 좀 이해를 해주시고 다른 분들한테 어 이거 D'CENT 괜찮다더라 라고 좀 같이 간접으로 홍보를 좀 해주셨으면 어떨까 합니다.
음. <laughs> 네, 네. 제가 이제 이 암호화폐 crypto scene에서 일을 하게 되면서 느낀 점이 영어로 돼 있는 문서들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아무래도 영어가 세계 공통 언어이기 때문에 영어로 사용되어 있는 가이드가 많은데, 아무래도 디센트는 한국에서 만들어졌고 한국에 본사를 두고 있기 때문에 한국 분들이 특히 더 많이 빠르게 문의도 주고받으실 수 있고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아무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D'CENT 유튜브 채널 오시면 저희가 정말 자세하게 가이드를 다 준비를 해 두었고, 그 가이드는 D'CENT 유튜브 채널 재생 목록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궁금한 점 있으면 C O N T A C T at iotrust 점 co 점 케이알 이 아니라 케이알로 <laughs> 문의를 주시거나 가이드 영상 먼저 보시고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D'CENT 홈페이지에서 매뉴얼 사용자 가이드에 들어오셔도 저희가 사용자 가이드를 다 줄글로 정리를 깔끔하게 두었으니까 거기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디센트와 함께하는 슬기로운 지갑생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